어, 어? 어? 어, 나
나이스. 끝.
이거 한번만 타볼게요. 이거 어떻게 타요? 어. <laughs>
다 못 타.
네, 그냥 궁금해서. 아니, 안 가셔도 돼요.
진짜 나였으면 수류탄 던졌다.
아유, 안 가셔도 되는데.
어, 죄송해요, 제가.
수류탄이나 섬광탄 둘 중 하나 던졌다.
어, 죄송한데 제가 뽀기 끌고 갈게요.
<laughs> 약간 마이클 잭슨처럼 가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?
아, 필요하신
어, 큰일 나는데? 차 터지는 거 아니야?
저요.
당연히 안 가셔도 되는데 굳이 가셨네.
떨어지고
그냥 일단 담벼락.
어머, 어.
나 집 들어간다.
한 대.
나이스, 집 들어왔어, 집 들어왔어.
킬? 한 명 기절.
나이스.
아, 뭐야, 두 명이잖아.
어, 이 돌에 있었다, 바로 앞에 이게.
어, 예.
바로 바로.
Nice. <laughs> Good.
킬 먹자.
오, 안 태워줄 건데. <laughs> 안 돼.
킬 먹자. <laughs> 어, 나이스.
오! <laughs> 왜 안 보여?
이쪽 집 쪽에 있는, 아, 이쪽 컨테이너라, 컨테이너 쪽.
아유, 내 뭐, 어, 깜짝아.
나이스.
아, 안에 있네 또.
나이스.
어떡해, 어떡해.